우리는 지난 월요일 은사발견 세미나를 교회에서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세미나를 위해서 직접 자비량으로 내려오신 강사 목사님부터 세미나를 듣기 위해서 순천과 보성 그리고 광주에서 오신 20여 명의 손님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같은 마음으로 준비를 했고 같은 마음으로 섬겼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예수의 마음입니다. 예수의 마음으로 준비하고 섬기니 그 세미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는 너무도 놀라웠습니다. 오시는 모든 분들이 이곳에서 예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세미나가 끝이 나고 오신 목사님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전화를 드리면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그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좋은 강사님과 또 좋은 세미나 그리고 교회를 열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제가 다 통화를 하고 나서 저는 혼자서 감격을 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교회의 크기와는 상관이 없이 우리가 누군가를 섬길 수 있음에 감사했고 또 교회적으로 이런 행사들을 통하여서 작은 승리를 맛볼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함께 준비하며 오신 손님들을 위해서 모두가 함께 섬기는 자리에서 섬기면서 세미나를 들을 수 있음에 감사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섬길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지요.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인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썼던 편지입니다. 감옥에서도 교회를 위해서 편지를 쓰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가 얼마나 교회를 사랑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냈을까요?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교회 안에 있는 리더들끼리의 분쟁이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세웠고 또 바울에게서부터 특별히 칭찬을 많이 했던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도 교회의 리더들끼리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목회자들끼리 분쟁이 일어났고 또 우리 교회식으로 따지자면 목자들끼리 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죠. 왜일까요? 리더들끼리, 교회의 목회자들끼리 분쟁이 일어나면 서로에 대한 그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서 그 안에 흐르는 그 쓴물이 결국 성도들에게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속히 해결하고자 감옥에서 펜을 들어서 이 서신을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교회 안에 분열이 일어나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대표적인 교회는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뽑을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나오는 빌립보 교회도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또 교회사를 보게 되면 교회는 끊임없이 분쟁이 있었고 다툼이 있었고 또 분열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놀라운 것은 분쟁의 그 원인이 모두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분쟁의 형태만 조금 다를 뿐이지 그 원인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에 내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서로 배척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준이 서로 각각 다르기에 교회는 늘 끊임없이 분쟁이 일어났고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모든 문제는 그 원인을 알게 되면 해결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 이 빌립보 교회의 리더들이 분쟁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 원인에 대해서 바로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서신을 통해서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한 마음이 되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4장에서 다툼이 있었던 리더들에게 이렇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4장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왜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리더들에게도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을 했을까요? 같은 마음을 품는 것, 그것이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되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이 같은 마음은 어떤 마음을 말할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교회 공동체는 하나가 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기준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하나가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경쟁이 아닌 겸손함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섬기는 것입니다. 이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공동체는 하나가 되고 공동체는 건강해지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마음으로 섬겼을 때 기쁨이 넘치는 것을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정교회 멘토링 모임 안에서 만났던 한 분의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목사님이 은사 발견에 있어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경력과 또 가르침의 은사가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 사역과 학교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은사 발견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목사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언제 시간이 되시면 꼭 강의를 한번 해주십시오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흔쾌히 허락해 주셨고 또 더군다나 목사님께서 직접 여수에 내려오셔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이 계신 교회와 저희 교회의 거리를 따져보니까 차로 약 4시간 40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굉장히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목사님께서는 섬기시기 위해서 내려오셨습니다. 또 목사님은 이 섬기는 과정 가운데 강사료를 받지 않으시고 자비량으로 섬기셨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회비를 받아야 되나라는 고민을 하면서 장로님과 저는 이 부분을 함께 당회 안에서 나눴습니다. 장로님께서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온전히 우리 교회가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장로님께 그렇게 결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교회의 섬김과 강사 목사님의 섬김으로 세미나가 준비가 되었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25명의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성도님들이 모여서 함께 세미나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회적으로도 혹시 마음에 감동이 오시는 분들은 세미나 섬김의 목적 헌금을 하시면 된다고 광고를 드렸습니다. 감사하게도 누군가의 섬김과 섬김들이 모여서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의 간식과 점심 비용, 그리고 강사 목사님의 숙소 비용과 저녁 식사 비용들이 대부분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사 목사님도 그냥 빈손으로 내려오시지 않으시고 몸에 좋은 차를 가지고 오셔서 세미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씩 선물로 나눠드렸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섬김들이 모여서 세미나는 풍성하고 은혜가 넘쳤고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진행하고 끝날 때까지 우리 안에는 기쁨과 설레임이 가득 찼습니다. 예수의 마음으로 섬기니 시험이 되지 않고 예수의 마음으로 섬기니 하나님의 그 채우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었고 예수의 마음으로 섬기니 은혜로 행사를 준비하고 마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것을 막는 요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기준입니다. 우리가 섬김을 해도 봉사를 해도 헌신을 해도 내 기준으로 하게 되면 우리에게는 기쁨이 없고 시험이 들고 급기야 다툼까지 일어나기도 합니다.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이 마음에 들지 않게 되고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기준이 됨으로 나타나는 파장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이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관계를 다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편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시간 약속을 거의 늦은 적이 없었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지각하는 일 말고는 지각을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생기면서 이제는 가족끼리 어디 이동을 약속을 정하고 나갔을 때 시간을 지킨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과 외출할 때마다 거의 매번 기적을 느끼기도 합니다. 야, 오늘도 기적적으로 시간에 맞췄구나, 이런 기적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자연스럽게 제 안에 불만이 쌓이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잘 못 지키는 아내에 대한 불만, 시간이 다 됐는데도 여전히 자기들끼리 놀고 있고 천하태평하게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불만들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그것으로 인해서 제가 화를 내지도 않아도 될 부분에서 화를 내고 예민하게 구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가족들과의 관계도 약간 좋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왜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제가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제 기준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시간이 다 와가는데 저렇게 여유를 부릴 수가 있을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제 기준으로 우리의 가족들을 바라보니까 자꾸 우리 가족 안에서 관계가 불편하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기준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저는 그동안 저와 전혀 다른 제 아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은사발견 세미나를 통해서 아내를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왜 시간에 대해서 예민한지도 저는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가 왜 시간에 대해서 그렇게 시간을 잘 못 지키는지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만 제 아내에게 불만이 있었을까요? 아니죠. 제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 대한 불만이 많았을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이런 일들이 나타날까요? 서로가 각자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크든 작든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각자의 생각도 각자의 기준도 다 다릅니다. 이것에 대한 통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교회는 늘 사분오열이 되고 늘 대립하고 늘 다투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 이해할 수 없고 누구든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관계가 틀어지고 다툼이 일어나고 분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준이 되면 모든 사람이 내가 보기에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은사발견 세미나 때 가장 큰 수확은 제가 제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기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뜨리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관계가 깨지고 내가 기준이 되어서 관계가 깨지고 내가 기준이 되어서 사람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우리가 깨뜨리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결책이 두 가지 해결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아닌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것, 관계의 모든 것에 대한 기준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어야 됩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내 생각, 내 기준이 아닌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의 말씀에 교회의 존재 목적에 대해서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으로 일치가 되면 교회 안에 다투거나 분열될 일이 없습니다. 교회론 때문에 교회 안에 다투는 일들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내 생각, 내 기준, 내 신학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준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많은 계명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는 이 율법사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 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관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것에 대해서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내 이웃과의 관계에 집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닌 내가 기준이 되면 이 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인이 아닌 내가 주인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웃과의 관계도 깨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우리는 왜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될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섬겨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섬기러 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다툼과 분열이 없이 우리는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열을 해결할 수 있는 키포인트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멘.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키포인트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해결책의 두 번째는 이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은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권리를 포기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지요. 오늘 본문 6절과 7절 상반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처럼 동등함을 받을 수 있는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시고 당연하게 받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은사 발견 세미나에서도 그것을 인도하신 강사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부부가 행복하려면 권리를 포기해야 됩니다. 남편이 아침밥 먹을 권리를 포기하면 부부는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을 듣자 모든 사람이 다 웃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내 권리를 포기하면 우리 삶 가운데서 내가 화낼 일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내가 대우를 받아야 될 그 권리를 포기하면 그때부터 우리 인생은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권리를 받아야 될 그 권리를 포기하면 그때부터 나에게 화가 덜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담임 목사라고 여러분께 당신들은 저를 섬겨야 됩니다라고 늘 제가 대우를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권리를 포기하게 되면 성도 한 분 한 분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권리를 포기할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우리에게 행복해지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권리를 포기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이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복해지는 그 길은 내가 예수님을 닮아갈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내 행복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가졌고 어느 위치에 있다고 해서 내가 행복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 행복은 내가 예수님을 닮아갈 때 내 행복이 결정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권리를 포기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권리를 포기하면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 그것은 사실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지요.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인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주인이었던 내 삶의 주도권을 이제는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를 성령님께서 통치하심으로 우리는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만 믿으면 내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laughs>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만 믿으면 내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O인가요? X인가요? X, O, O입니다. 정답은. 내가 예수만 믿으면 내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의문이 생기지요. 그런데 왜 내 삶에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내가 예수를 믿는데 왜 내 삶에서는 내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의 마음을 품는 삶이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그것은 우리의 옛 습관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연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섬김과 순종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순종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7절 하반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사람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철저하게 본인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셨지요. 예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얻은 것은 바로 이 순종과 섬김을 통한 기쁨이었습니다. 세미나를 온전히 섬기는 마음을 누가 주셨을까요? 장로님의 생각일까요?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장로님에게 부어주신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오시는 그분들을 우리가 온전히 섬겨드렸습니다. 오시는 분들이, 오셨던 모든 분들이 야, 교회가 너무 예쁩니다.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교회 1층을 공사해서 그런 이유도 있지만 이번 세미나에 우리는 모두가 예수의 마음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은 교회가 예뻐서 감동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마음을 느끼고 예수의 사랑을 느꼈기 때문에 이곳에서 감동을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권리를 내려놓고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가 되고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것을 날마다 연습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옛 습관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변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우리의 옛 습관을 가지고 우리를 속이려고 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기에 우리는 거기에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을 연습하고 믿음으로 섬김을 연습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점점 내 권리가 포기가 되어지고 내 안에 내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이 기준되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번 세미나뿐만 아니라 더 많은 섬김의 사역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왜 여기서 갑자기 아멘이 작아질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번 세미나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더 많은 섬김의 사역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섬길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안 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예수의 마음으로 겸손하고 예수의 마음으로 섬김의 자리에서 예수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이는 우리 백합교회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종의 모습까지 낮아지시고 죽음까지 순종하심으로 섬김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서 예수님처럼 마땅히 누려야 될 내 권리를 포기하고 내려놓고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께로부터 오는 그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서로 다투었던 유오디아와 이 순두게에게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하고 이 빌립보서를 마무리 짓습니다. 교회가 분열이 되고 리더들끼리 다툼이 일어나고 성도들끼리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찾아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하며 또 그렇게 됐을 때 교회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 첫 번째는 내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섬김과 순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세 번째, 교회는 하나가 되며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교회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 아니지요. 우리 각자 개인 개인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우리 각 사람이 교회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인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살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 안에 예수가 없으면 그것은 교회로서의 그 가치가 상실되어 버린 것입니다. 교회 안에 예수가 없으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예수가 없으면 우리는 교회 공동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교회인 우리에게 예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십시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시선이 나에게 있을 때는 우리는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나의 시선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가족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므로 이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고 사랑하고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시선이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나의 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님이 주인 되어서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이 기준 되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